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꿀잠을 부르는 폭신하고 편안한 럼멜 매트리스를 구경하고 왔어요. 제가 럼멜 매트리스를 구경하러 방문한 매장은 평택에 있는 보스톤 가구백화점으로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쇼파, 식탁 등 다양한 가구들이 있었고 사장님도 너무 친절해서 구경을 잘하고 왔어요. 배송이 빠르고 안전하게 전문 배송기사가 설치까지 해주는 가구 매장이어서 저처럼 신혼가구 준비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곳이에요. 하나같이 다 예쁘고 고급스러운 가구들 다 저의 신혼집에 데리고 오고 싶더라고요. 종류가 다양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고 둘러보면서 정말 이쁘고 실용적인 가구들이 많았고 생각보다 가격도 너무 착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가구들을 구경했고 제가 오늘 보스톤 가구백화점에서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럼멜 매트리스예요. 독일 매트리스 전문 브랜드로 수백만원대 수입 매트리스와 비슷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거품 없는 실용적인 매트리스예요. 직접 앉아보고 누워봤는데 폭신해서 마치 구름 위에 있는 듯한 느낌으로 너무 편안했어요. 그럼 사장님께 럼멜 매트리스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럼멜 매트리스 찾고 있어가지고 방문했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들이 현재 럼멜 거를 굉장히 준비를 잘 해놨어요.
네.
요건 젠틀 매트리스라 그래서 밑에 파워 점프라 그래갖고 강한 스프링에다가 요 미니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갖고, 네, 굉장히 현재가 안정감이 있죠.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원단이 알로베라 원단이라 해서 너무나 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굉장히 현재가 약간 소프트도 않고 약간 하드하지도 않고 중간 형태에서 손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혹시 또 다른 럼멜 매트리스도 있나요?
네, 또 이러시면
네.
요즘에 이태리 밀라노에 대상을 받은 현재가 요즘 아쿠아 원단의 프렘 크림인데 이게 쌍세라 그래갖고 가격도 저렴해도 약간 하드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젊은 층이나 나이 든 사람이 굉장히 선호하는 매트리스입니다.
네. 네.
네.
한번 가서 볼게요. 음, 이것도 촉감이 되게 부드럽네요.
네.
구름 같아요, 되게. 한번 앉아봐. 되게 폭신폭신하다. 되게 꿀잠 잘 것 같아요, 여기 잠을 자면은.
네. 굉장히 현재가, 예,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오, 예쁘다.
그 다음에 럼멜 것도 하나 좀 안내해 드릴게요.
네.
들도 보시면 요즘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게 뱅키드 원단이라 그래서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데다가 요 매트리스는 럼멜의 다이아몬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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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예쁘다. 오,
그래서 진짜 이건 윗면은 라텍스, 밑에는 현재가 메모리 폼으로 해갖고, 예, 독립적 포켓층에다가, 예, 이게 내용 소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쓰시다가 뒤로 쓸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현재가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 매트리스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되게 좋아 보여요, 엄청. 저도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알아보고 있는데, 요것도 진짜 좋네요.
매트리스는 원래가 쓰면서 돌려주고 엎어주고 돌려주는데 보통 다른 매트리스는 윗면만 돌리고 하는 느낌인데 이거는 밑에까지는 메모리 폼이니까 그 느낌이 전혀 달라서 매트리스를 두 개 사는 느낌을 줍니다.
네. 오, 네. 네. 음, 오, 되게 좋네요. 혹시 다른 제품도 있나요?
네, 그리고 보시면 요거는 이제 기뽕 침대라 그래서 공주품인데, 네, 이제는 침대 쪽에다가 좀 과감하게 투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네. 오, 예쁘다. 네. 음,
근데 <clears throat> 럼멜의 대명사가 요거는 럼멜 펄텍스라고 그래갖고요.
네.
네, 독립적 포켓층의 바이로폼에, 네, 육면에 현재가 양모로 됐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주무셨을 때 굉장히, 네, 안정감이 있고 폭신한 맛을 줘서 거기에서 아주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음, 오, 진짜 예쁘다, 이거.
네, 이런 게 지금 시몬스라든지 에몬스에서 양모를 주고 하는데 거기는 광고료 때문에 굉장히 비싼데, 네, 이거는 입소문과 쓴 사람의 소개 때문에, 네, 반응이 너무 괜찮습니다.
안방에도. 네. 어, 저 너무 예쁘네요, 이거.
네, 이 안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쪽에 와보시면, 자, 이게 윗면이 양모, 밑에가 양모, 밑에가 양모, 옆구리 양모, 양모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네, 육면의 양모가 되기 때문에 현재가, 예, 양모의 매트리스는 저렴하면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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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또 보시면요, 네.
네.
간혹 예산을 적게 잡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이런 분들은 또 꼭 비싼 것만 좋은 건 아니니까, 네.
네. 네.
여기 컨셉 한번 쭉 잡아줘보시면
오, 아, 이게 되게 예뻐. 되게 많네요, 엄청.
이쪽에도 컨셉 한번 잡아주시고
아, 네. 진짜 예쁘다.
이쪽에 컨셉 잡아주시고, 자, 보시면 이게 현재가 요즘에 이런 프레임이 굉장히 반응이 좋은데 활동적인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매트리스예요.
네. 네.
여기. 네, 특별기획전 해갖고, 예, 가격도 저렴하고, 네, 앉았을 때 느낌도 좋고, 네, 그래서 좀 저가 쪽에서 찾는 분들은 뭐 독일 럼멜 폴텍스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약간 현재가 중고가라면 이건 중저가 쪽으로 네, 요 디자인도 추천하고 싶고 디자인이랑 같이 들어가면 너무 컨셉이 잘 맞습니다.
오, 네. 음, 음, 네. 음, 네. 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기획전이라 그래서 예, 남부라 그래갖고 이거는 뭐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편하게 네, 선택할 수 있는 현재와 매트리스 럼멜 거 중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매트리스입니다.
네. 어, 네. 음, 네. 좋네요, 이것도. 아, 오늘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알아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너무 비싼 거는 좀 부담이 돼가지고 그냥 저렴하면서 좀 좋은 제품을 찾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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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